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말씀 키노트의 Pastor 데이빗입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아오심을 보고 가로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한 구절 읽어드렸습니다. 예전에 들은 이야기인데 유명한 작곡가인 모차르트에게 어떤 학부형이 찾아와서 자기 아이를 좀 가르치고 싶다고 했습니다. 그때 모차르트가 물어봤습니다. 너는 피아노를 칠 줄 아냐? 이 아이가 너무 신나서 자기가 좀 칠 줄 안다고 선생님께 꼭 배우고 싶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나서 이제 엄마하고 이야기를 하는데 엄마에게 모차르트가 수강료로 백 불을 요구했다라는 거예요. 굉장히 그때 당시엔 큰 돈인데 그 어머니가 알겠다고 했죠. 그러고 나서 이제 두 번째 학부형이 아이와 함께 왔는데 모차르트가 물어봤어요. 너는 피아노를 칠 줄 아냐? 그 엄마가 성큼 대답하기를 이 아이는 피아노를 전혀 칠 줄 모릅니다. 근데 피아노를 선생님께 배우고 싶습니다. 이 아이도 대답하기를 자기는 피아노를 전혀 모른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모차르트가 웃으면서 이야기하더라는 거예요. 공짜로 가르쳐 줄 테니 와라. 나중에 그 소식을 듣고 첫 번째 부모가 너무 화가 나서 찾아왔죠. 아니, 우리 아이는 피아노를 칠 줄 알고 악보도 읽을 줄 아는데 백 불이나 받고 왜 저 아이는 아무것도 할 줄 모르는데 세상에 기초도 모르는 아이를 공짜로 가르쳐 줍니까? 그때 모차르트가 대답하기를 백지를 들이밀면서 백지에 점이 찍혀 있으면 그림을 그릴 수 있겠냐? 당연히 그릴 수 없다. 하지만 깨끗한 백지에는 내가 마음껏 그림을 그릴 수 있는 것처럼 당신의 자제분에는 많은 것들이 들어있고 많은 것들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거를 다 비우고 새로 가르쳐야 되기 때문에 돈이 더 많이 드는 거고, 새로운 아이는 아무것도 알지 못하기 때문에 내가 무엇을 가르쳐 주든지 그대로 다 배울 수 있기 때문에 공짜다. 저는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제 마음속에 참 많은 것들이 생각이 됐어요. 제가 말씀을 들을 때도 항상 제 마음속에 교회를 찾아와서 말씀을 들을 때 제 마음속에 제가 주일학교 때 배웠던 것들이 있거든요. 예를 들면 다윗은 골리앗을 무찌른 사람인데 너무나도 훌륭한 용사죠. 하지만 제가 진짜 교회를 왔을 때, 조금 더 나이를 먹고 왔을 때 저는 다윗이 간음한 사람인지 몰랐어요.
정말 너무 깜짝 놀랐거든요. 저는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 진짜 그 이야기를 많이 듣고 자랐고, 나중에 제가 어른이 돼서 성경을 읽어보니까 아브라함은 자기 아내를 두 번이나 누이라고 속이고 정말 부끄러운 사람이더라고요. 저는 노아의 이야기를 들을 때, 야, 방주를 지은 사람 어떻게 백 년 동안 방주를 지었을까? 저는 그렇게 포도주를 마시고 옷을 다 발가벗은 사람인지 몰랐거든요. 제가 가지고 있는 것들이 있으니까 말씀을 받아들이는 게 너무 어렵더라고요. 제가 좀 귀동냥으로 주워들은 게 있으니까 제 딴에 제가 좀 성경을 안다고 생각했지. 정말 첫 번째 아이처럼 모차르트가 저를 건들 수 없는, 정말 제 안의 것을 다 비우지 않고서는 정말 제가 성경을 받아들일 수 없는 사람이더라고요. 너무 재밌죠. 제, 제가 사람들을 만나서 아이고 안녕하세요, 제가 목사입니다. 성경에 대해서 아십니까? 그러면 정말 많은 사람들이 성경을 좀 아세요. 진짜요. 성경을 좀 알아요. 그때부터 대화가 잘 안 되더라고요. 대화가 잘 안 되더라고요. 저번 시간에 이야기 드린 것처럼 요한복음 일 장 십칠 절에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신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선생님은 율법 아래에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아래에 있습니까? 율법 아래에 계신다면 선생님은 율법을 열심히 지키고자 노력할 것이고, 예수 아래에 계신다면 은혜와 진리 아래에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선생님을 위해서 일하시는 삶을 경험하실 겁니다. 이 말을요, 못 알아먹습니다. 이 말을 알아먹지는 못합니다. 아니, 목사님 무슨 말합니까? 우리가 열심히 율법을 지켜야죠. 살인하면 됩니까? 간음하면 됩니까? 도둑질하면 됩니까? 주의를 어기면 됩니까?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선생님, 근데 성경을 조금만 자세히 보시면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신 것이요 그랬습니다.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온 것이라. 대화가 안 됩니다. 왜요? 정말 너무나도 많은 것들이 그 마음속에 그 종이 위에 그려져 있기 때문입니다. 간단한 이야기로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모세가 시내 마운틴에서, 시내산에서 왜 십계명을 가지고 놀 때 그 돌판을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깨부셨습니까?
그 돌판을 깨부시지 않으면, 그 법을, 그 율법을 깨지 않으면 아론이 만든 금송아지에 절을 하고 있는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죽임을 당해야 됩니다. 왜요? 이방신을 섬겼기 때문에. 그럼 어떻게 하면 그 법을 깨야 되는 겁니다. 그 법을 바꿔야 되는 겁니다. 사람들이 성경을 잘 모르지만 굉장히 잘 안다고 생각하고, 제가 오늘 읽어드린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도 같은 맥락입니다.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가로되 보라 세상 죄를 지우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랬습니다. 그럼 여기서 간단한 질문은, 죄는 누가 담당하셨습니까? 여러분입니까? 예수님입니까? 굉장히 간단한 질문입니다. 죄의 담당자는 여러분이십니까? 예수님이십니까? 나와 있는 것처럼 세상의 죄, 온 인류의 모든 죄를 지우고 가신 분은 예수님입니다. 그럼 여러분은 죄를 위해서 할 것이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알아도 대답을 못 하시죠. 왜요? 여러분 선한 양심에 걸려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은 모차르트에게 배우러 온 첫 번째 학생과 같습니다. 내려놓지 못하는 겁니다. 내 양심, 내 경험, 내 기준, 내 감정, 내 이성, 내 지혜, 내 기분, 모든 것들을 내려놓지 못하는 겁니다. 여러분 삶에서 못 내려놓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내려놔야죠. 죄의 담당자는 예수님이십니다. 그 죄를 지고 가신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많은 분들과 대화를 나누고 교제를 나눠보면 이 부분이 가장 어렵습니다. 왜요? 죄를 위해서 내가 뭔가 할 수 있다고 여기기 때문입니다. 그럼 여러분들 창세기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고 난 이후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는지. 분명히 하와는 자기 보기에 좋아서 먹었습니다. 먹음직하고 탐스러운 지혜를 줄 걸 믿고 지혜롭게 할 만큼. 그 결과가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누구를 저주하셨습니까? 아담과 하와를 속인 뱀을 저주했습니다. 하나님이 멍청해서 몰라서 뱀을 저주했을까요? 아닙니다. 죄를 담당하신 예수님이 계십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죄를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
잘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죄가 있다고 쳐도 뭘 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씻을 수 있습니까? 한번 여러분 마음속에 자문해 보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들어주신 여러분께 너무 감사를 드리고 한 주간 말씀 안에서 평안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